No Pain, No Gain. 고통 없는 사회. 한병철 저, 이재영 역, 김영사, 이천이십일 년. 김지성 요한, 씨알에프 가톨릭 독서포럼, 주교좌 의정부 성당. 인터넷의 보급과 소셜미디어의 활성화로 사람을 꼭 현실 세계에서 만나야 하는 번거로움들이 많이 줄어들었다. 실제 현실 세계에서 약속을 정하고 이동하고 만나야 하는 것들이 간단하게 몇 번의 클릭과 터치면 바로 만날 수 있으니 시간적으로도 상당히 효율적이며 심지어 익명성까지 보장이 된다. 지역사회에서는 싫어도 어떻게든 공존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했었다면 인터넷 사회에서는 내가 올린 게시글에 누군가 악플을 단다거나 채팅방에서 누군가 나를 욕한다면 팔로우 끊기, 채팅방 나가기 등으로 간단히 처리가 가능하다. 그 상대는 인터넷상에서 하나의 데이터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나의 아픈 상처를, 나의 고통을 존중해주지 못하는 상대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그 효율성을 활용하여 만남과 분류를 가속화하다 보면 나만의 유토피아가 탄생하게 된다. 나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점점 고통이 설 자리를 잃게 된다. 이에 대해 저자는 소셜미디어나 컴퓨터 게임도 진통제처럼 작용한다. 사회적인 만성 마취는 인식과 성찰을 가로막고 진실을 억압한다 라고 말한다. 간편함과 즐거움을 추구하던 엠지세대도 어느새 막을 내리고 이제는 알파세대의 시대가 왔다. 이제는 사람보다는 기계와 알고리즘과의 소통이 더 자연스러울 것이다. 최근 오픈 에이아이사에서 개발한 챗지피티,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 챗봇을 써보았다. 고통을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일. 강한 정신과 결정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자신의 감정과 관계에 대한 이해를 깊이 할 수 있습니다. 삼. 새로운 관점과 생각 방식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사. 다른 사람의 경험에 대한 공감과 이해를 키워 타인과의 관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라는 답변을 해주었다. 굳이 사람과 소통하지 않아도 이제는 기계가 모든 것을 소통해주고 방법을 알려주며 정의해주고 심지어 그것이 사람들이 제시해놓은 기준으로 효율적이다. 그런 효율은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손쉽게 인간을 대체하고 있고 앞으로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다.
이에 대해 저자는 인공지능은 계산 장치일 뿐이다. 물론 인공지능은 학습 능력이 있고 딥러닝 능력도 있지만 경험을 하는 능력은 없다. 고통이 비로소 지능을 정신으로 변환시킨다. 고통의 알고리즘은 미래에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한다. 고통과 행복은 양면의 동전과도 같다. 고통을 마취시키면 당장 아픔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곳에는 행복이 설 자리도 없다는 의미일지 모른다. 이 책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고통을 현미경으로 자세히 살펴본다. 그렇게 외면하고 있던 고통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아픔과 함께 성찰하게 되고 진실을 볼 수 있게 해준다. 세상에 고통 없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에이아이는 공감을 할 수 없지만 인간은 공감을 할 수 있다. 인간이 서로의 고통을 공감하고 같이 아파할 수 있는 그 순간, 고통이라는 동전의 뒷면이 행복이라는 동전의 앞면으로 바뀌는 게 아닐까 싶다. 그러기 위해 고통을 외면하는 방법이 아닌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이 책을 당신에게 권한다.